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행복, 즐겁고 행복할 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심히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서 삼 장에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경우를 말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보니까 일이 잘 될 때보다 잘 안 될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을 만날 때, 그럴 때 우리는 낙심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낙심하지 말라인데요. 낙심은 사탄 마귀가 사용하는 가장 큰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는 마귀의 무기입니다. 낙심, 낙담, 낭망, 절망, 예, 비슷한 말이죠. 이것은 사람을 자포자기하게 만들고 무기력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사람이 낙심하게 되는 여러 상황들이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할 때, 예, 목표 달성에 실패했을 때, 그렇죠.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할 때, 그렇고요. 믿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 내가 힘써 그 사람을 도와줬는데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아무 효과도 없고 변화 기미도 보이지 않을 때 등등 여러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낙심은 바라지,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마음이 상한 상태를 말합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의 낙심은 이제 오게 될 다가오는 추수감사절과 이 지금 추수의 계절 맞아서 우리가 수고하고 뿌린 것에 대한 예, 그 추수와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뿌리고 수고를 했는데 정성을 다 기울였는데 원하는 결과와 결실을 얻지 못한 경우에 생기는 낙심입니다. 그러면 대개 그때까지 해오던 일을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별로 유익이 없는 일이라면 포기하는 것이 마땅하겠지만 선한 일, 좋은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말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상을 반드시 주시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서 낙심하지 말지니에 해당되는 예, 낙심하다는 엔카코멘이라고 헬라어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지치지 말라는 뜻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중에 피곤을 느끼거나 실증을 느껴서 지쳐서 중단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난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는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 개혁 개정 성경에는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예, 피곤하다, 포기한다, 지치고 피곤해서 포기하고 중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씀은 선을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서 지치고 피곤하여서 포기하고 중단하는 것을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선을 행하고 있습니까? 착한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있거나 이렇다 할 결과를 얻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럴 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쳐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내고요. 하나님 앞에 힘, 다시금 용기를 얻어야 합니다. 우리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가 않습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다 보면, 조금만 더 힘쓰다 보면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두며 조만간 그 끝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뿌린 씨앗은 언젠가는 반드시 자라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떤 경우에는 영영 거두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을 심었거나 안 심었거나 그래서 그렇습니다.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네, 아멘. 어떤 경우에든 심는 일은 고되고 힘듭니다. 농부들은 여러 가지 종자의 씨앗들을 밭에다가 파종하는 일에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시기를 놓치지 않고 적당한 시기에 파종해야 합니다.
가능한 한 많은 분량의 예, 그 밭에 심을 수 있는 최대 분량의 종자를 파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확실하고 좋은 종자를 뿌려야 합니다. 그러면 풍성한 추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농부들을 비롯해서 사람들은 육체의 파종을 위하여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사업 때문에 과로로 병들어 죽기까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육체를 위한 파종 때문에 사람들은 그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살아갑니다. 적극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유대 사막에 꽃을 피운 무사 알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팔레스틴으로 돌아왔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그는 여리고까지 가보았습니다. 요단 골짜기에 넓고 황량하고 건조한 사막을 보면서 이것을 푸른 초장으로 만들 수는 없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물이라고 해야 저 멀리 갈릴리 바다밖에 없기 때문에 도저히 불가능하게 보였습니다. 유명한 학자들도 광야를 개간하려는 그의 계획을 미친 짓이라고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막에다가 지하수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마른 모래만 나올 뿐 물이 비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육 개월 동안 계속해서 팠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물이 나왔습니다. 사막에서 물이 나오다니 정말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스라엘은 사막을 푸른 초장의 농토로 만든 역사, 역사상 최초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육체의 파종을 위한 끈질긴 수고에 엄청난 결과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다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에만 관심을 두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부를 누리며 남부럽지 않게 살아가는 것, 세상 사람들의 목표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육체를 위해서 심었으나 육체로부터 거두는 것은 영원하지가 못합니다. 팔 절에 보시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고 했습니다. 썩어질 것은 멸망당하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야고보 사도 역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선언했습니다. 영적인 것에는 관심이 없고 육체만을 위해서 심은 사람들이 종말에 거두는 것은 영원한 심판과 죽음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관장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고 심은 것을 거둡니다. 그런데 선이 아닌 악을 심고도 좋은 것을 거두기를 기대한다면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죠. 우리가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는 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런 일도 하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 느껴질 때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에 예, 내가 기대한 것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낙심합니다. 낙심하면 하던 일을 포기하게 되죠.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여 더 이상 그 일을 계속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영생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위해 심은 사람은 성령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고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입니다. 그 결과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둡니다. 영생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시는 선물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마땅히 영원한 죽음의 형벌을 피할 수 없게 된 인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영생을 주십니다. 성령을 위해 심는 것은 우리 삶에서 선을 행하는 것이고 착한 일을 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성령을 위해 심는다고 하면서 악을 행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선을 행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은 선을 행하다 보면 낙심하기 쉽다는 거죠. 선을 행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이유는 우리 본성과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는 선한 면도 있고 악한 면도 있습니다. 근데 인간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악을 행하기 위해서 힘써 노력하고 본성을 거스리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히 악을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악을 행하지 않으려고 해도 조금만 방심하면 예, 악을 행하죠. 악한 말이 입에서 나오고요. 미워하는 마음이 솟아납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선을 행하는 것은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선을 행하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 본성과 반대되기 때문에 힘쓰고 애써야 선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참고 자신의 본성, 악한 본성을 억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악한 본성을 가지고 선을 행하려니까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선을 행한다는 것은 그 상황에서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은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하게 하는 것이고, 가정생활 속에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부모나 자녀 입장에서 마땅히 지키고 따라야 할 옳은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옳은 일을 한다는 것이 때로는 너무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상대방 때문에 감정이 상했을 때 바르게 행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말이 곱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부싸움하죠. 자녀가 부모에게 대들기도 하고 막 자녀에게 함부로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를 따라 행하는 거죠. 감정대로 막 뱉는 거죠. 신명기 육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더욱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특히 믿음의 가정들에게 그렇게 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핏값으로 사신 내 형제요 자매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믿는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더 선을 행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고 십 절에 말씀했죠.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소년 시절에 조지 워싱턴 전기를 읽었습니다. 읽고는 장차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꿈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길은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그렇게 하려니까 어려운 일이 많죠. 아홉 번이나 큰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그 중에는 자신의 사업 실패로 인해서 십칠 년 동안이나 빚을 갚아주는 고생을 한 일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그는 정치 활동에서 다섯 번이나 선거에서 낙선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낙심하지 않고 그 실패를 통하여 배울 것은 배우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는 성경을 사랑해서 성경 읽기를 쉬지 않았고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신앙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때가 이르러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예 해방이라는 위대한 과업을 이루었습니다.
신자란, 믿는 자란 결코 낙심하지 않는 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힘을 얻어서 다시 일어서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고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민족이 말살될 위기 가운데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에스더는 예, 목숨 걸고 자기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래서 민족을 구원하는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바울은 회심하여 이방인의 사도가 된 이후에 주와 복음을 위해서 날마다 죽도록 헌신하는 충성을 통해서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영혼들을 구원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엄청난 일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은 무엇을 지금 심고 있습니까? 바울은 말하기를 육체를 위해서 평생 심는 자가 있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육체를 위해서만 심었으면 육체를, 육체로부터 거두게 될 것이고 성령을 위해 심었으면 성령으로부터 거두게 될 것입니다. 성령을 위해서 심었으면 반드시 영생을 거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이룰 수 있도록, 그 일을 성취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특히 전도가 그렇죠. 우리 전도팀들이 많이 있는데 화요팀, 목요팀 나가서 전도하죠. 병원 전도팀, 어린이 전도팀 전도합니다. 전도해보면 당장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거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음 전도자는 당장의 열매가 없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전도에 힘써야 합니다. 교회 봉사도 그렇죠. 교회 직분자들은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끝까지 헌신 봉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주님이 알아주고요. 안 알아주는 것 같지만 다 압니다. 진리 편에 서고 손해를 보아도 정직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사람은 결과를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결과만이 아니라 과정도 중요하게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을 다해 결과가 당장에 나타나든 아니든 충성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선을 위해서 심는 자는 반드시 거둘 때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교회 일에만 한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본문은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이 전 우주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느냐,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이 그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여줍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나 공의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하는 이 말, 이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가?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은 농사 짓는 자들이 봄에 씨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웃이나 가난한 자들, 어려운 사람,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선을 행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잊지 않고 다 갚아주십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요. 삶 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도 삶의 예배입니다. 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가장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를 들면요, 교회 가는 길에 어떤 할머니가 쓰러졌어요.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교회 예배 늦더라도 이 사람을 아무도 안 돌보면 위험하니까 일일구 전화해서 부르고 응급조치 취해주고, 그래서 교회 예배 늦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통한 예수님의 가르침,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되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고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오늘 이 말씀이 진리임을 기억하십시오. 착한 일을 하다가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별로 알아준 사람도 없고 열매가 바로 나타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섬기며 착한 일을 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때때로 낙심이 되지만 이스라엘의 농부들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며 땀을 흘리고 일하는 것처럼 열매가 나타날 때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모든, 거의 모든 사람이 아는 핸델이라는 유명한 음악가가 있습니다. 그가 만든 메시아라는 곡이 연주되면 여왕도 일어선다는 그 장엄한 곡의 작곡가입니다. 그가 메시아라는 곡을 쓴 곳은 공교롭게도 감옥이었습니다. 생활이 어려워서 빚을 내어 쓰고는 갚지 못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처량한 신세이고 스스로 보기에도 참 무기력하고 슬픈 상황이었지만 핸델은 감옥 안에서도 절망하거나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감옥에 가둔 빚쟁이들을 생각하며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상황이 어렵다는 이유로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그의 목표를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을 보고 하늘의 영광을 떠올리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눈물로 곡을 썼는데 그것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그 친필 원본 원고에는 지금도 그때의 눈물 자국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충분히 낙심될 만한 상황이지만 핸델은 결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상황에서 더욱 노력하고 힘써서 위대한 작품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예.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할 수 있는 대로 선한 씨를 많이 뿌리시기 바랍니다. 인내하시고요.
열심을 다해 선한 씨를, 선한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께 보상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죄는 멀리하고 선을 늘 행해야 합니다. 죄를 지으면 죄값을 치르게 됩니다. 젊어서 방탕하게 살면 늙어서 그 열매를 받죠. 이웃을 돕고 사랑을 베풀고 복음의 씨를 뿌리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면 예, 주님께서 거기에 대한 좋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 대상 딱 정해서 열심히 잘해주고 복음 전하고 좋은 거 있으면 갖다주고 교회 나오라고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도 쉽지가 않습니다. 몇십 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속 기다리고 복음 증거를 쉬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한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상을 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내가 너를 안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게으르지 않고 섬긴 것과 잘못된 사람을 쫓아내고 진리를 지킨 것을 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교회의 사정을 주님이 아시고 모든 성도의 사정을 주님이 다 아십니다. 그런 주님께서 현재 여러분의 상황을 모르시겠습니까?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주님이 다 아십니다. 반대로 악을 행하고 악한 씨를 뿌리는지 주님이 다 알죠. 육체를 위해 사는지 성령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아시고 그에 합당한 열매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포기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선한 씨앗을 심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추수하며 기쁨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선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선한 열매를, 선한 씨앗을 많이 뿌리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정말 추수의 계절을 맞아서 우리에게 당장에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선을 행하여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